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안녕하세요. 뭘 33 해야 돼요?
내가 메이 기다려봐.
지금 딱 그런 느낌.
아, 뭐, 33 뭐야? 요즘 누가 써요, 이거를.
손가락 커, 손가락 커. 다 잘랐어, 다 잘랐어.
와, 호구 잘 끄네. 레전드.
형들 진짜 다 잘랐어, 형들. 제발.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빠른 거 하지 말아봐.
야, 찍어줄게, 형. 나 한번 들어와봐.
가자, 가자, 이제 가자, 이제 가자, 이제 가자.
찍었어, 찍었어.
아, 위도, 위도, 위도.
오리사 보자, 오리사.
강매. 야, 우리 1배 많아, 1배 많아.
아, 형들, 그거 안 돼?
야, 정말 위도, 정말 위도, 정말 위도.
위도 정면, 위도 정면.
내가 위도 내가 볼게, 위도 내가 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야타 케어줘.
아, 형들 진짜 다 잘랐는데 안 돼, 이거?
나 케어 좀, 나 케어. 아.
아, 이거.
위도 잘랐어, 위도 잘랐어.
어, 그로? 어, 씨발, 이거 뭐야. 이겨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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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로 형, 가자, 가자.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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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거점 내려, 아니, 거점으로 하면 해줄 수 있어.
따라와줄게, 따라와줄게.
어, 좋겠다.
어.
이렇게 다 뺐다, 다 빼놨다, 내가. 야, 손가락 필, 손가락 필.
야, 솜브라 잘랐어.
나이스.
뽕 없냐, 뽕 없냐, 뽕 없어? 뽕 없냐? 아, 뽕이 없네?
안 돼.
야,
내가 메이 한 판 할게. 이거 메이 필요하거든, 무조건.
야, 손보라.
현아, 멀어. 아직 안 없어.
나이스, 솜브라 컷.
나이스, 나이스.
형, 됐어, 됐어.
아, 채팅 보다가, 아씨.
근데 우리 왜 항상 판 바뀌었냐?
아, 이것이 방송의 위험성?
혹시 레킹볼이다.
아, 채팅 안 봐.
상황
아, 채팅 보면 안 돼. 더 안전하게 봐, 채팅 볼 때. 더 안전하게 봐, 채팅을. 메이가 낫나? 메이 하면 딜 좀 안 나올 것 같아서 조금 불안한데. 쟤네 윈스 궁 쓰고, 윈스 궁 쓰고 난리 쓸 때 억지할 게 없긴 해.
됐다.
윈스 궁 쓰고 솜브라 궁 쓰고 올 때.
야, 저 죽겠다.
아, EMP 레전드.
그런데,
이럴 때 억지할 게 없긴 해, 확실히.
형, 공통이야.
아, 나 궁각이 안 나온다. 아, 미리 쓸걸.
어, 미로 형 공 언제 써?
아, 나 맥크리가 꼬라보고 있어서 못 써. 성관 쓸까봐.
와, 잘 붙여줬다. 괜찮아, 뭐, 우리 많이 막았어요.
공격은 3-3 할까?
알았지?
빵 있어요?
네.
이속 있나?
쟤 끄는 걸 빨리 갈게요, 갈게요. 한번 가자.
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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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솜브라만 걷어내고, 솜브라 가자. 가자, 가자.
짤짤짤짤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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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켜줘! 그렇지.
야, 위도 오른쪽 2층, 위도 오른쪽 2층이야 생각해.
자.
아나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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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거기서
그래 아나 오른쪽 끝에.
아나 봐, 아나.
버티면서만 해봐.
야, 위도우 짤.
주방 줬어.
우리.
야, 아나, 뒤에 아나, 야, 아나.
야, 호그부터, 호그부터, 호그 1벤, 호그 1벤.
우리 먹는 거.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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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타커.
하나.
아, 너무 깔끔했어. 너무 깔끔한 33이었어.
방 안에 호그 하나, 방 안에 호그 하나.
나이스!
나이스. 디바 나이스.
이것이 3-3이다 희망편.
리얼 희망편이었어.
자탄 있다. 아, 자폭 있다.
야, 숨어 정면이거든.
왔어 왔어 주방 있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이속 켜봐, 이속 켜봐. 바로 가자. 가자.
기다려봐.
야, 라인 봐봐, 라인 포커싱, 라인 포커싱, 라인 포커싱 해봐.
나 뒤로 밀렸어 미안.
야, 라인, 라인 봐봐. 오른쪽 갔다. 야, 야, 자리야 봐, 자리야 봐.
아나 짤, 아나 짤, 아나 짤.
루시오와, 루시오와, 루시오와. 야, 자리야 밀었어, 자리야 밀었어, 얘들아. 자리야 밀었어.
자탄 박아놨어 자탄 박아놨어 박아놨어 박아놨어.
굿. 가자, 가자, 가자.
죽여 죽여 죽여.
때려.
빨리 안 돼.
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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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브리. 그러니까.
됐어. 오른쪽 내가 막게, 오른쪽 내가 막게.
왼쪽, 우리 왼쪽 가자.
야, 나 왼쪽 와봐. 야, 야, 거칠래. 루시오 왔어, 루시오 왔어, 루시오부터, 루시오부터 먼저.
야 루시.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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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왼쪽, 왼쪽 봐봐.
나이스!
맞다.
아무도 못 오죠?
좋아, 좋아.
비겁하다니. 야, 33이 비겁하다는 소리는 이제 옛날 말이지.
3-3은 요즘 이제 좀.
삼삼만큼 정정당당한 조합이 어딨어.
33한테 지네. 요새는 이제 33 따위한테 지네. 이거지. 상대방 라인 33, 라인 33 나오면 레전드.
누가 쟤네도 33 가져올 것 같은데?
3-3, 3-3, 3-3.
야, 라인
아니, 33.
그래 3-3 하게.
산다, 라인 산다. 이거 들어갈 때 확인된다.
누가 꼈어 누가 꼈어 나와. 야 주방 있다.
오른쪽 봐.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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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야, 미 케어줘, 미 케어줘, 미 케어줘.
됐어, 50% 채웠어.
야, 공부 한번 더 먹자.
4, 3, 2, 1. 없어 주방.
한번 더 먹을 수 있거든?
줘야 될 것 같아, 주방? 주방 줘야 될 것 같아.
나온다, 나온다.
손가락 지었다. 제 손가락 지었다고.
우리 윈스턴 피관리 안 됐어.
야, 뒤에 솜브라 잡아줘, 솜브라 잡아줘.
야, 야, 여기 관리 나와봐. 천천히 해봐. 여기 지금 공오거든? 야, 손 뒤에, 오른쪽 2층, 뒤에, 오른쪽 2층 손.
나 궁 있어.
야, 뽕 받고 한번 가자. 나 뽕 줘, 뽕. 아, 저 디바 줘, 디바 줘.
가자, 가자.
줘.
야, 이거 켜봐.
우와야.
피해야 돼, 수면총.
야, 손보라 왼쪽 2층, 손보라 왼쪽 2층, 오른쪽.
나이스, 피했다.
야, 야, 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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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뺐다.
야, 못 비비게, 못 비비게, 못 비비게, 못 비비게, 못 비비게, 못 비비게, 못 비비게. 아무도 비비지 마! 야, 못 비비게, 못 비비게, 못 비비게, 못 비비게, 못 비비게, 못 비비게.
솜브라 필.
야, 손보라, 손보라, 손보라.
아! <laughs>
와. 상대 망치 있어요, 미로 형.
자, 막아보자고.
쟤네 EMP도 있니, 혹시?
아, 그러게 EMP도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야, 다 내 뒤에서 떨어져.
카운터.
다들 내 뒤에서 떨어져.
야, 손 뒤에, 손 뒤에 있어, 거점 뒤에, 거점 뒤에서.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야, 손 견제 좀 해줘. 나왔어. 야, 지금 나갈래 한번 지금 갈래 이속 쳐봐.
야, 지금 밀자 상대 없잖아. 아, 야, 그냥 가는 줄 알았어.
어?
라인 케어해줘, 라인 케어해줘.
나 떨어졌어, 나 떨어졌어, 얘들아.
야, 라인 밀었어, 안 돼.
박았어.
어? 우리 비트가. 어.
아, 씨발.
야, 나 짤, 아나 짤, 아나 짤, 아나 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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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할만해.
기다려, 나 기지 한번 갔다 올게.
야, 비비지 마라, 비비지 마라. 주고 가, 주고 가, 주고 가, 주고 가, 주고 가.
야, 렐레큐, 렐레, 렐레.
야, 살아봐.
렐리켜, 주방 있어.
주고 가지. 첫 했거든? 컨디했다, 컨 아까?
오케이. 얘네 안 없잖아.
나이스.
라인 밀어줘, 라인 밀어줘.
자탄 있어, 자탄 있어, 자탄 있어.
나 힐 한번 줄래?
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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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야, 똥 똥.
블랙핑크 치즈컷!
야, 라인 잡아, 라인 잡아봐. 나왔다.
아, 씨발.
쟤 누웠어, 누운 거 잡아, 누운 거!
야, 민 케어해, 민 케어해, 라인 케어해, 라인 좀 케어해봐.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좀 케어해줘봐.
와.
와, nice, nice, nice! 어떻게 막았지, 이거를? 아, 못 비비게 했으면 진짜 유튜브 각이었는데, 바로. 바로 유튜브 각인데. 제 것도 없이. 아깝다.
얘네 또 그냥 3-3 하네, 이제.
한번 갈게요, 한번 갈게요. 한번
주방 쿨해요.
오케이, 한번 간다, 간다, 간다. 야, 뒤에 100만 원, 100만 원, 100만 원, 천천히 가, 천천히 가, 100만 원.
아, 힐 밴.
와, 씨발.
한번 있지, 이제, 우리.
주방 있어요?
몇 초야?
가, 줄래요, 줄래요, 줄래요?
야, 라인 간다. 앞에, 앞에 밀어줘. 라인 방배, 라인 방배, 까비.
방벽 존나 가는 중.
아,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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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야, 잘라, 얘네 탈 안 돼.
오케이.
주방 있어요?
예. 가자. 주변 있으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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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나왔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안 나왔어. 야, 라인 깨지 마, 라인 깨지 마. 라인 잔다, 라인 잔다, 얘들아.
야, 아나필, 나 나이스.
안 나왔고.
아, 메카 터졌다.
아래 힐이 안 되는데?
아, 자탄이라서.
살리만, 살리만해.
탈 줍시다.
야, 루시 잡아, 야, 루시 방매, 루시 방매!
야, 루시나, 아!
막았어. 아, 씨발.
괜찮아, 그냥 가, 그냥 가, 괜찮아, 가.
나다.
가봐, 가봐.
주방 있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망치 나왔고. 야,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얘들아. 앞에 하나, 하나 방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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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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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나이스 상대 내절 상대.
나이스! 이걸 내절해주네. 나이스. 됐어.
걔네 주방 빠지는 거 보고 있냐?
왔어요?
주방 빠지는
주방 있다?
어, 너 나이스. 다 먹었다. 기다려봐.
거. 어?
자폭 던질까?
주방 있어요?
아, 기다려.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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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아까비.
야, 아나 딸!
나이스, 하나 컷.
아이, 알았다리야. 야, 라인 던졌다, 라인 던졌다, 라인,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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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맞돌진.
야, 야타, 야, 야.
라. 이거 망치 아껴봐, 망치 아껴봐.
야타 원.
방매해줄게. 망치 가능?
어, 가자, 가자, 가자.
방매 넣었어. 방매 넣었어. 아, 개아까비 잠깐만. 아.
방치 찬다, 얘, 다시. 막았고.
나.
라이노, 라이노.
야, 뺐다 가자, 뺐다 가자.
야, 이거 먹히면 어떡하지? 아니야, 그런 생각하면 안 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거기 갔다. 야, 맞고 가, 맞고 가, 맞고 가, 맞고 가. 맞다.
막았어.
가자, 가자. 라인 방배, 라인 방배.
뭐야.
어.
야, 야, 집 앞, 집 앞, 집 앞. 송 하나, 송 하나. 왼쪽 게. 빼면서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 가자, 가자, 앞에 가자, 앞에 가자. 주방 줘봐, 줘봐.
야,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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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까비.
망치.
라인 케어해줘, 라인 케어해줘. 야, 라인 케어해줘, 라인 케어해줘.
깨우지마, 깨우지마.
방밀 방밀 어제 라인 볼래, 라인 볼래, 방밀 넣었어.
주방 있어?
아, 씨발.
아이고.
아, 미안, 나 누웠다.
아, 힐 밴이 너무 빡세네.
나가겠네.
나 힐 밴을 못 맞겠다, 힐 밴을.
이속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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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들어와봐, 들어왔어. 아, 기다려봐.
아, 됐어, 됐어. 망치 쳤다. 가자, 앞에.
갈 수 있어,
주방 있어요?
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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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요.
갈 수 있어.
주먹 줘요. 나이스, 먹었다.
라인 방밀, 라인 방밀.
라인 제압!
막았어, 막았어, 다 막았어. 왜 안 죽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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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잡아!
야, 거점 돼, 거점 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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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디바, 디바, 디바. 디바,
잡아, 그냥 잡아!
디바, 피.
디바, 디바 커.
방밀, 디바 방밀.
자리야들 막아줄게, 내가. 자리야들 막아줄게.
포커스 잘해봐, 잘해, 포커스, 잘해, 포커싱, 잘해, 포커싱.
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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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휘둘러, 그냥 휘둘러. 나이스.
잘해봐봐, 잘해봐. 굿. 그 다음에 하나, 그 다음 하나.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거점에.
루시오. 라인 방밀, 라인 방밀.
아나 수상 빠졌고.
아니, 거점 루시우.
루시오? 루시오 어린인데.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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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툭, 툭 뛰었어.
초피짝인데 괜찮긴 하겠지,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막판이야, 막판이야. 맞돌지, 맞돌지, 준비 맞돌지.
아나커, 아나커.
야, 야, 뒤에 라인 돌진.
막았어.
아, 설마.
막지 막았다. 라인 방밀, 라인 방밀. 야, 갑자기 모이라 보는 중, 모이라 보는 중, 모이라 보는 중.
모이라 컷.
굿.
포커싱 해야 돼, 포커싱 해야 돼.
자, 라인 밀자, 라인 밀자, 라인 밀자, 라인 밀자. 라인 방밀, 라인 방밀이야. 컷.
아니, 레킹볼, 레킹볼, 레킹.
확인, 확인. 야, 준비 어디야? 준비 생각해.
뭐야, 뭐 있어?
어떻게 루시, 루시 포커싱, 루시 다리야, 루시 잡아.
루슈, 루슈 빠지는 중.
레킹 방밀, 레킹 방밀. 나왔고. 야, 레킹 동굴에, 동굴에 레킹, 동굴에 레킹볼, 동굴에 레킹볼.
야, 뭐야, 이 빠졌어.
야, 모이라, 모이라 컷.
컷. 야, 레킹볼.
야, 레킹 하나, 레킹 하나, 씨발, 레킹 하나야.
죽지만 마, 죽지만 마.
준비 방밀, 준비 방밀. 나이스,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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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하나야.
그냥 다른 거 나오는 거부터 와봐.
루시오, 루시오부터, 루시오부터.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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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머리, 루시오.
루시원, 루시원, 루시원.
루시오 컷, 루시오 컷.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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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메이 방밀.
아, 나이스.
Yes!
나이스. 와, 존나 힘들다.
야, 자탄 대박이었어.
한 번 하는 거지.
자탄 나이스.
인정.
개잘 먹었어.
1호 형 친추 받아줘.
꽉 찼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너의 분신이란 친추도 있거든? 그걸로 만족해줘. 진짜, 진짜 너랑 친추도 있거든? 진짜 너와? 찐과?